무엇을 해도 무릎 통증이 잘 낫지 않는 이유. 제가 무릎이 아프면서 느낀 확실한 한 가지는 치료 방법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무릎 통증의 대표적인 증상인 관절염, 연골 손상, 슬개골 통증 등은 무릎 주변 근육을 키워서 무릎이 흔들리는 것을 막아야 하는데, 일단 무릎이 아프니 재활운동은 생각도 못하게 되는 겁니다. 바쁜 시간 쪽에서 병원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쉽고 편하게 매일 딱 십 분 TENS 신경 저주파로 통증을 완화하고 EMS 저주파로 속근육부터 차곡차곡 강화해서 무릎 재활운동을 할 수 있는 탄탄한 기초를 쌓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속적으로 만만치 않은 비용을 지출하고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쪼개가면서 몇 시간씩 대기해서 받던 물리치료, 집에서도 쉽게 편하게 받으면 좋을 텐데 라는 고민, 만성 불편감을 갖고 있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해봤을 고민입니다. 고민의 대안으로 EMS 저주파 마사지기가 시중에 참 많은데요. 단순 근육통이라면 EMS 저주파 마사지기? 정말 좋은 대안이 맞습니다. 하지만 만성 불편감이라면 TENS 저주파와 EMS 저주파가 병행되어야 만성 불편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TENS로 불편감을 완화하고 이엠에스로 속근육부터 만들어 만성 불편감 탈출할 수 있는 TENS, EMS 통감 저주파 마사지기의 수량 한정 특별 할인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뒀습니다. 구독자 전용 상품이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이어지는 영상에서 자세한 사용법과 주의사항까지 숙지하시고 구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국제통증연구협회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전세계 성인의 이십 퍼센트가 한 개 이상의 만성통증을 갖고 통증으로 고통받으며 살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처럼 만성통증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이 연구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TENS 저주파 방식입니다. TENS는 신경을 전기적으로 자극하여서 통증을 완화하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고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장점이 있는 방식입니다. 영국 리즈대학 존슨 박사의 TENS 저주파의 효과 실험에 따르면 만성통증 환자 백칠십구 명을 대상으로 TENS 저주파가 통증을 진짜로 완화해 주는지 실험을 하였고 사십칠 퍼센트가 통증이 절반 이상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TENS 저주파는 신경을 자극하여 통증 부위에서 통증 신호가 뇌로 가는 것을 억제하여 통증을 덜 느끼게 하는데, 이를 게이트 컨트롤 이론이라고 합니다. 또한 천연 진통제인 체내 엔돌핀 분비를 촉진하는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 통증을 완화하여 재활운동을 진행할 수 있는 초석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겁니다.
무릎의 슬개골을 중심으로 무릎 위가 아프면 대퇴사두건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무릎 아래가 아프면 슬개건염을 의심할 수 있고, 무릎 외측이 아프면 외측 인대염 또는 장경인대염, 내측이 아프면 내측 인대염 또는 거위발건염을 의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무릎 위가 아프다면 대퇴사두건염을 의심해 볼 수 있고, 주로 점프 운동이나 달리기를 많이 하는 사람에게 흔하게 나타나며 계단을 오를 때 통증이 심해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선 통증 부위인 무릎에서 조금 올라와 대퇴사두건에 통감 마사지기 패드를 하나 붙이고, 대퇴사두근의 가운데 대퇴직근, 대퇴직근의 하나를 외측광근과 내측광근에 하나씩 붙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TENS 저주파는 일 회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하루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마사지하는 것을 추천하고, 마사지 강도는 느낌이 오는 정도까지만 올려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TENS 저주파 이후에 이어서 바로 EMS 저주파 마사지를 해야 재활 효과를 최대로 얻을 수 있습니다. EMS 저주파는 일 회 십 분에서 하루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마사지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이엠에스는 통증 부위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유도해 무릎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근육을 만드는 역할이기 때문에 참을 수 있는 정도의 강도까지 비교적 강한 강도로 마사지 강도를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TENS에 비해 EMS 저주파 마사지 시간을 십 분 정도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자칫 과도한 마사지는 오히려 근육에 스트레스를 주고 미세전류로 인한 피부 화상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가끔 저주파 마사지를 해도 해도 오히려 더 아프고 효과도 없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아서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어서 무릎 아래가 아프다면 슬개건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슬개건염은 흔히 jumper's knee라고 불리며 점프 동작이나 무릎을 많이 쓰는 운동인 농구, 배구, 축구 등을 할 때 발생하기 쉽습니다. 특히 계단을 내려갈 때나 쪼그려 앉을 때 통증이 심해진다면 슬개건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통증 부위인 슬개건에 패드를 하나 부착하고, 무릎 충격 흡수를 담당하는 대퇴 직근, 외측 광근, 내측 광근에 하나씩 붙여주세요.
횟수와 시간은 동일하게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요즘은 특정 부위 집중형의 제품들도 많이 출시되는 것 같기는 한데요. 통증은 아쉽게도 연쇄성이 있습니다. 무릎이 아프면 허리도 아프게 되고요. 손목이 아프면 전완근도 케어해야 하는 게 현실입니다. 허리, 등, 목, 팔꿈치, 손목 등 통증 부위라면 하이드로겔 패드 방식의 저주파 마사지기가 부위별로 추가 구매 없이 마사지할 수 있어 더 유리하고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하이드로겔 패드는 일정 기간 사용 후 교체해야 합니다. 하지만 덕분에 항상 최상의 접착력과 위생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며 새 패드로 교체할 때마다 처음처럼 새 것 같은 사용감을 제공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어서 무릎 내측이 아픈 경우에는 내측 인대염 또는 거위발건염을 의심할 수 있는데요. 이 부위의 통증은 무릎이 틀어지거나 갑작스러운 방향전환이 많은 운동, 즉 축구나 농구, 스키 등을 즐길 때 흔히 발생합니다. 또한 계단을 내려가거나 다리를 접었다 펴는 동작에서 통증이 심해질 수 있는 증상입니다. 하이드로겔 패드는 우선 무릎 내측 인대에 하나 부착하고 거위발건에 하나, 그리고 내측 광근, 내측 광근에 두 개를 붙여주세요. 무릎 내측 통증은 무릎 정렬이 잘못되었거나 무릎 근육 불균형으로 인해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측 광근, 내측 광근을 중요하게 마사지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무릎 외측이 아프다면 무릎 외측 인대염 또는 장경인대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 러너나 자전거를 많이 타는 분들에게 흔히 발생하는 통증인데요. 달릴 때 무릎 바깥쪽이 따끔거리거나 계단을 내려갈 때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선 외측 인대에 하나, 장경인대가 붙는 부위에 하나, 외측 광근에 하나, 대퇴 직근에 하나. 나한테도 효과가 있을까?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여러가지 만성 불편감으로 고생하다가 통감 마사지기로 먼저 효과를 본 사람들의 찐 리뷰를 직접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백 번, 천 번 말하는 것보다 직접 동일한 상황에서 먼저 사용하신 분들의 찐 리뷰로 확인하시면 고민이 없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주파 마사지기가 만병통치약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비수술적 치료가 가능하거나 수술 후 재활 중에 TENS EMS 통감 저주파 마사지기는 매우 효과적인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무릎 통증을 관리하는 핵심은 무릎 주변 근육 강화입니다. 통증이 있으면 재활 운동이 어렵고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약해져 통증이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통감 마사지기는 일시적인 통증 완화가 아니라 재활 운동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는 근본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TENS 저주파로 통증을 줄이고 EMS 저주파로 근육을 자극하여 회복을 돕고 속근육부터 근육을 만든다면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과정이 훨씬 수월해질 것입니다. 즉, 저주파 마사지기는 만능 해결책은 아니지만 TENS EMS 통감 저주파 마사지기는 재활을 위한 필수적인 초석이 될 수 있습니다.